작년에는 십오만 명 고객께서 방문하셔서 래미안 갤러리가 많이 알려지는 한 해가 됐는데요. 올해는 래미안 건축스쿨과 서포터즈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래미안 브랜드가 좀 더 깊이 있게 알려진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래미안갤러리 대학생 서포터즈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이날 임명된 래미안갤러리 대학생 서포터스는 갤러리를 홍보하는 대학생 홍보대사인데요. 대학생의 감성으로 에스엔에스를 기반으로 한 래미안갤러리 홍보 활동을 수행합니다. 래미안이 만드는 집을 직접 둘러보며 발대식을 마무리했습니다.
오늘 주거체험관이나 홈니크 구경을 하면서 너무너무 이런 삼성물산의 것들이 많이 발전이 돼 있다는 걸 느껴서.
앞으로 이 래미안 갤러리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멋지게 홍보할 수 있는 서포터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래미안 건축스쿨은 기존의 주니어 건설 아카데미와는 다르게 연간 학기제로 운영하는데요. 연 사 학기로 진행되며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체험형 건축, 건설 진로 교육을 제공합니다.
맨 처음에 왔을 땐 좀 어색했는데 하다 보니까 좀 더 마음이 풀리고 친구들이랑 친해져서도 좋고.
이런 수료증도 여기서 주시고 다리도 엄청 예쁜 걸 많이 주셔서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고.
아빠가 다음에 또 데려와 줬으면 좋겠어요.
사회공헌 사업으로 진행했던 주니어 건설 아카데미 교육이 있었는데요. 그 교육의 장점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서 래미안 고객의 자녀들에게 찾아가는 체험 교육으로 다시 새롭게 론칭하였습니다.
래미안 건축스쿨 재밌었어요!
마이 래미안 시티는 인터랙티브 체험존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이 공간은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는 모습이었는데요. 래미안과 삼성물산의 랜드마크 건물을 직접 컬러링해보고 그 도안이 실제 미디어 아트 화면에 연출되는 방식입니다. 내가 직접 꾸민 래미안 원 베일리, 첼리투스, 부르즈 칼리파는 물론 자동차와 비행기까지 다채로운 도시를 만들었는데요. 실제 건물과 배경을 활용하여 만들어진 컴퓨터 그래픽 화면으로 몰입감을 더욱 높였습니다. 씨에스알 활동으로 마이 퍼스트 래미안 팝업 하우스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나의 첫 래미안을 주제로 하여 누구나 쉽게 만들고 가질 수 있는 디아이와이 키트를 운영합니다. 주말 한정으로 운영되며 고객들이 체험에 참여하는 만큼 지역 아동센터에 방과 후 교재로 기부되는 씨에스알 활동입니다.
지난해 팔월 런칭해 원밸리에 최초 적용하였고 현재 열다섯 개 단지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런칭 후 많은 분께서 홈닉에 대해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요. 실제 홈닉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어 래미안갤러리 내 체험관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.
래미안만의 감성을 담은 래미안 더 컴포지션도 만날 수 있는데요.
래미안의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제품에 담고 또 해외 브랜드의 어떤 기술력을 담아서 특별하게 만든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저희가 만든 특화 가구를 그림으로 형상화하고 그 그림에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에피소드를 담아서 갤러리에 오신 고객님들께서 자연스럽게 그림을 보시면서 상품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전시를 기획했습니다.
래미안은 빠르게 변화하는 고객의 요구사항을 먼저 고민함으로써 라이프스타일 트렌드를 이끌어왔는데요.
최근 들어서 저희가 대규모 광고를 하기보다는 고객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과 장소와 기회를 만들어 드리는 게 최근의 트렌드입니다. 이 공간이 오시면 래미안의 역사와 전통과 앞으로 나아가야 될 래미안이 추구하는 주거 문화를 실제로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고, 분양 시에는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축제의 장으로, 평소에는 래미안을 소개하고 경험할 수 있는 고객 체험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.
내가 꿈꾸는 주거 문화가 모두 담겨있는 곳. 래미안 갤러리와 함께 삶 속 행복을 꿈꿔보는 것 어떨까요?